어떤 대통령이 당선되자마자 하루도 안 지나서 대법관 충원할 법을 제정할 생각을 합니까? 지 재판이 코앞에 닥쳤기 때문에 있는 거거든요. 너무 부끄럽고 창피해서 제가 얼굴도 못 들겠고 힘이 없습니다. 아무리 최악의 대통령도 이러진 않을 거예요. 근데 왜 이러느냐? 자기 재판이 지금 유월 십팔일부터 칠월 이십이일까지 쭉 잡혀 있거든요. 이런 범죄자를 대통령에 앉히는 이 국민의 수준이 여실히 드러난 거라 우리의 실상이니까 뭐 수용해야겠지만 음, 이게 우리입니다. 뭐 받아들여야죠. 음. 대통령 되고 뭘 했느냐? 이 정부의 성격을 규정하죠. 지 감옥 안 가려는 거, 이 사리사욕 충만한 헌법도 무시하는, 삼권분립도 무시하는, 이렇게 민주 질서 자체, 법치 질서 자체를 부정하는 존재를 앉혀놓은 우리는 이제 앞으로 어떤 일을 당해야 하는가. 이걸 생각하니까 힘이 안 나죠, 당연히. 음. 일단 지금 재판으로 못 막으면 오 년이 기다리고 있는 일 아닙니까? 그런데 또 뭐 법을 바꿔서라도 연임하겠다는데요. 장기 집권을 꿈꾸고 있는 존재입니다. 거기다가. 여러분, 장기 집권을 꿈꾸는 존재예요. 사 년 연임하겠다는 거 아니에요. 원래 법을 바꾸면 법 바꾼 사람은 적용이 안 되는데 그것도 국민의 뜻만 있으면 법도 무시하겠다고 말했거든요. 본인이 직접. 음. 그러니까 본인이 당대에 바꾸고 당대에 하겠다는 겁니다. 구상이. 푸틴처럼 하겠다는 거죠. 그리고 측근 물려줬다가 또 하면 돼요. 또 할 때 또 연임하면 돼요. 그러니까 팔 년 하고요. 오 년 플러스 팔 년 하고 잠깐 쉬었다 팔 년 또 할 수 있다. 이런 정도까지는 구상하고 지금 나온 말이기 때문에 이거는 팩트입니다. 헌법학자들이 연구한 그 이야기들을 봤더니 이걸 꿈꾸고 있다라고 분석한 걸 봤어요. 헌법 전문가들이. 그러니까 그 답답 안 할 수가 없죠. 비양심이 지금 승리한 것도 답답한데 큰 꿈을 꾸고 있다는 걸 우리가 이제 아니까 음. 현실이 그거죠. 지금 이 좌파를 우파는 상대할 수가 없다. 그럼 우리 양심 중도파가 나가야 되는데 우리도 힘이 약하다. 우리 힘을 키워야 된다. 저밖에 답이 없는 건 맞아요. 이재명 지지한 사람에게 왜 지지하냐고 그러면 대부분 이재명 자서전 읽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이재명이 유능하다고 믿어요. 왜 유능하냐? 도덕성은 문제가 있는데 유능하다. 왜 유능하냐? 지가 그랬다예요. 이재명 지가 그랬다. 이재명 빠들은 한마디로 사이비교 신자입니다. 사이비교 신자들한테 나라를 뺏기니까 우울할 수밖에 없죠. 절대 범죄자는 아니야가 그래도 오십 퍼센트는 넘겼다는 거.
그리고 제일 안타까웠던 게 인성을 버렸다는 거. 도덕성에서 최악의 평가를 받은 존재가 당선이 됐다는 건요. 우리 국민들이 도덕성을 무시하는 사람이 사십구 퍼센트나 됐다는 거거든요. 충격적이죠, 그게. 근데 아무튼 그런 민주당 지지자들 안에서도 사십삼 퍼센트가 대선 이후 재판은 계속돼야 된다는 최소한의 양심은 갖고 있었습니다. 최소한의 양심은 있었어요. 민주당 지지자 중에 출구조사 결과입니다. 지지자 중에 사십삼 퍼센트는 스스로도 부끄러운 거죠. 재판 진행돼야 된다. 출구조사니까 이거는 제일 신뢰성이 높거든요. 저는 그래요. 지금 검찰이 현직 대통령이라 수사하기 힘들다라는 말을 어제 하더라고요. 무슨 소리요? 현직 대통령 수사, 구속수사까지 잘 하시던데 어, 윤석열 수사하듯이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증거인멸 우려도 있고 하니까 예. 구속수사 적극 추진 바랍니다. 공수처, 뭐 검사 뭐 흥분해서 하던데요. 뭐 권한도 없는데도 막 구속하고 하던데요. 믿어요. 현직 대통령이라고 해서 성역이 없다는 그 우리, 우리나라의 수사관들 아주 멋있었어요. 전 세계가 우리를 보고 있잖아요. 좀 일관성 있게 갑시다. 총리 후보자도 뭐 내놓으라는 분이죠. 이분도. 반미주의자 총리, 막 국정원장은 또 막 북한을 내재적 접근하자는 친북주의자고. 가관입니다. 우리나라 지금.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로 이렇게 파기환송했잖아요. 그때 우리는 외쳤죠. 대통령 자격은 상실했다. 두 가지 의미죠. 양심 있으면 대선에 나오지 말아와. 양심 있으면 국민들은 대법원에서 저 정도 판결이 때렸는데 대통령을 뽑으면 안 된다는 거. 이러고도 뽑으면 그 국민은 민주주의를 뭐 감당할 자격이 없는 거고 고생해야 맞겠죠. 다 같이. 자기 욕심으로 딱 뭉쳐있는 사람. 오로지 권력을 이용해서 나 감옥 안 갈 생각하고 있는 사람. 이렇게 속이 안 좋으니 이번 취임식 때나 이번에 보면 지금 대통령 당선된 양반 얼굴 심각하게 안 좋아요. 음, 죽겠거든요. 지금 감옥 막아야지, 미중 사이에 꼈지, 중국은 지금 시진핑 숙청된다 그러지, 미국에서는 계속 압박 주지, 자기 재판 일자 다가오지, 대통령 되기만 하면 해결될 줄 알았지만 해결되는 게 아니죠. 이제 시작인데. 대법원도 때려잡아야지. 근데 국무회의 열어야 되는데 장관들 막 물러난다고 하지. 막 지금 지지한 분들도 조용하대요. 왜? 대통령 만들기만 꿈꿨거든요. 뭐 만든 뒤에 뭘 하려는 계획은 없었거든요. 만들었어요. 이거 다음 지령 내려오기 전에는 지금 할 게 없어요.
지지자들도 지금 멍해 있어요. 당사자도 멍해 있어요. 지금 정신없어요. 이런 게 재밌는 겁니다, 여러분. 권력을 다 얻으면 좋을 것 같죠. 다 얻고 나면 이제 다 지 책임이에요. 다 이제 자기를 비난합니다. 남 탓할 수가 없거든요, 이제부터는. 모든 욕은 다 먹는다고요, 이제. 권력 진 놈이. 어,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지금 위에서는 지금 정신없고, <laughs> 기다려봐, 나 죽을 것 같아. 밑에서는 지령이 안 떨어지니까 뭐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고. 이제 일방적으로 처맞기 딱 좋은 자리에 올라갔고, 지금 올라간 게 이제 화가 될 겁니다. 사법부가 용기 못 낸 결과물을 사법부가 막고 있습니다. 어제는 알아이피 코리아라고 막 떴어요. 한국인들을 주목하고 있으니까. 아니 어떻게 저런 대통령을 어떻게 저렇게 공산주의의 대한민국은 넘어갔다 막 이러면서 알아이피 명복을 빈다고 어제 막 외국에서 뜨더라고요. 그런데 이만큼 우리 대한민국을 지켜보고 있다는 겁니다. 전 세계에서. 우리가 여기서 거듭나는 거, 잘된 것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실수도 하고 망하기도 하지만 그걸 이겨내는 저력을 보여주는 거. 우리가 비상계엄이라는 초유의 일도 겪었지만 또 잘 극복해냈죠. 양심적으로 극복해낸 부분도 있죠. 또 이번 일도 잘 극복해낸다면 전 세계에서 역시 K양심은 살아있구나 보여줄 수 있는 기회도 되고요. 이재명 지금 그 대통령 당선인이 우리를 도와줄 겁니다. 지금은 딱 대통령이라는 이름이 딱 떨어지지 않아요. 왜? 재판을 통과하셔야죠. 재판을 통과하셔서 스스로 자격을 받으시라는 겁니다. 지금은 피고인이잖아요. 이재명 피고인. 피고인을 벗으시라. 그거를 사법부를 장악해서 벗으려고 한다면 그건 독재자다. 대통령이 아니라 독재자다. 여러 가지로 우리 대국민 양심 각성 운동을 전개해 주실 것 같습니다. 반면교사로 삼고 또 우리의 양심을 훈련시켜주는 트레이너로 삼고 강력하게 키워나가는 시작점이 됐으면 합니다. 그래서 사법부 판사분들 힘내십시오. 반드시 정의가 승리한다는 것을 국민들에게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전 세계 한국인의 양심은 살아있다. 우리가 이 범죄자 따위에게 정권을 내주는 그런 호락호락한 국민이 아니다 하는 것을 보여주시기 바라고요. 양심이 승리하는 세상, 그리고 위기가 기회다. 우리 외쳐보고요. 또 전 세계에 보여줍시다. 우리가 그걸 진짜로 해내는 거를. 어승양, 어차피 승리는 양심이다. 근데 이번에 어 비양심이 승리하네? 이걸 보고 제가 힘이 좀 빠졌습니다만 다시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어차피 승리는 양심이다.